나이 들어 나를 키워줄 시스템이 필요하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는 책상이 필요하다. 나를 키우는 것, 나의 미래를 계획하는 것을 내 삶으로 끌어오는 게 바로 책상이다. 장소가 사람을 만든다. 장소는 내가 누군지를 말해준다. 식탁에 있으면 식탁이랑, 주방에 있으면 밥솥이랑 비슷해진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을 실감한다. 그래서 책상을 좋아하면 책상에 자주 앉게 되고 그와 닮은 사람이 되어가는 거다. 그런데 책상이라는 건 공간을 필요로 하는데 그건 엄두도 못 낸다. 그래서 저는 사십 대, 오십 대 때도 시간 날 때마다 동네 공공도서관을 가곤 했습니다. 어느 누구는 주부인데 옷장 옆에 말도 안 되는 코딱지만 한 책상을 놓고 공부했다고도 합니다. 애들에게 방을 주면 내 방이 없어진다. 많은 분들이 그럴 거다. 의외로 밥상 같은 책상도 많고 좌식 책상도 많다. 그러나 대부분 여성들의 책상이 없다. 사실 남자도 없다. 남자의 책상은 소파이다. 집에 오면 다 거기 누워있다. 그러면 안 된다. 나를 위해서 내 인생을 직시하고 앉아있을 장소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책상에 앉으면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될지 보가 보인다. 바로 이것 때문에 책상이 중요한 거다. 본인이 클 수 있는 공간은 아주 작고 조그맣더라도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인생의 후반전을 잘 준비하시고 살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